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때로는 냉혹하고 경쟁이 치열한 곳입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명분이나 자존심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중국의 후안흑심 철학은 바로 이러한 현실을 반영하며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태도와 마음가짐을 제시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후안흑심이라는 개념을 통해 성공적인 삶을 위한 새로운 시각을 살펴보겠습니다. 후안흑심은 두꺼운 얼굴과 검은 마음을 뜻합니다. 여기서 후는 외부의 비난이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강한 마음가짐을 의미하고, 흑은 남에게 드러내지 않는 깊은 전략과 계산을 나타냅니다. 이 철학은 역사 속의 영웅들과 승리자들이 보여준 공통적인 특징을 바탕으로 합니다. 그들은 명분과 자존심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현실적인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중국 역사 속의 영웅들과 승리자들은 대개 이러한 특성을 지닌 인물들이었습니다. 한고조 유방은 비굴함 속에서도 천하를 얻었고, 삼국지의 조조는 간계에 능해 최후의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승리자는 대개 겉으로 보이는 점잖음이나 명분에 목숨을 걸기보다는 실리와 간계를 중시하는 인물들이었습니다. 이러한 후안흑심의 철학은 청나라 말기 지식인 이종호에 의해 처음 제기되었습니다. 그는 이 철학을 통해 당면한 상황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두꺼운 얼굴과 검은 마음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얼굴이 두꺼운 사람은 남의 평가에 연연하지 않고 자기 주장을 고수할 수 있는 강인함을 지닙니다. 반면 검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며 때로는 비열한 방법도 사용할 수 있는 전략가입니다. 후안흑심의 철학은 단순한 비열함이나 부정적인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현실을 직시하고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수단과 방법을 선택하는 지혜를 강조합니다. 이는 특히 현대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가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다양한 도전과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며, 이때 필요한 것은 단순히 고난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고난과 역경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극복하는 용기와 지혜입니다. 중국의 속담 중 대장부는 굽히고 펴는 데 능해야 한다는 이러한 맥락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 속담은 개인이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즉, 어떤 때에는 강한 입장을 고수해야 하고 다른 때에는 타협하거나 유연하게 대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사회적 상황이나 개인의 목표에 따라 달라지는 복잡한 인간관계와 환경 속에서 효과적으로 살아가기 위한 중요한 지혜입니다. 물론 자존심과 명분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도덕과 윤리를 지키며 살아가야 하며 이러한 가치들은 우리의 행동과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남의 시선이나 평가에 연연하게 되면 오히려 우리 스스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못하거나 목표에 대한 열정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후안흑심의 긍정적인 측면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것은 매우 유용합니다. 후안흑심은 자신의 중심을 찾고 세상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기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즉 외부의 평가나 비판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명확히 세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 내에서의 경쟁이나 사회적 압박 속에서 우리가 흔히 겪는 상황들을 생각해보면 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평가에 지나치게 신경을 쓰게 되면 본연의 목표를 잃고 방황하게 됩니다. 이때 후안흑심의 철학을 적용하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어떤 방법을 선택해야 하는지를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즉, 후안흑심의 철학은 우리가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외부의 압력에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경우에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데 중점을 둡니다. 자존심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목표를 향한 끈기와 결단력입니다. 이러한 태도를 통해 우리는 보다 효과적으로 우리 삶의 다양한 도전에 대응하고 궁극적으로 더 나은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후안흑심의 철학은 단순한 생존의 기술이나 생존을 위한 비열한 방법론을 넘어 인간이 삶의 다양한 도전 속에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알려주는 깊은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이 철학은 우리가 마주하는 다양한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존심과 명분을 어떻게 지킬 것인지를 고민하게 합니다. 우리는 모두 각각의 목표와 꿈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이루기 위해서는 때때로 고난과 역경을 마주해야 합니다. 이때 후안흑심의 철학은 우리에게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도록 도와줍니다. 유연성이란 단순히 상황에 따라 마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설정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방법을 찾아내고 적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상황에 맞게 굽히고 펴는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갈등 상황을 생각해보면 자신의 입장을 고수해야 할 때와 타인의 의견을 수용해야 할 필요가 있는 상황을 구분해야 합니다. 후안흑심의 긍정적인 측면을 이해하고 적용하면 우리는 필요한 경우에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협력할 수 있는 자세를 갖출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개인의 발전뿐만 아니라 팀워크와 협력을 통해 조직이나 사회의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후안흑심의 철학은 우리에게 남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목표에 집중할 수 있는 강한 마음가짐을 기르는 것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다양한 외부의 평가와 비판이 존재하며 이는 종종 우리의 자신감을 흔들리게 하고 목표를 향한 열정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후안흑심의 철학을 적용하면 우리는 외부의 평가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게 됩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우리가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자신에게 맞는 길을 선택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결국 후안흑심의 철학은 두꺼운 얼굴과 검은 마음을 통해 우리가 더 나은 결정을 내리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두꺼운 얼굴은 외부의 비판이나 압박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가는 강한 의지를 뜻하며, 검은 마음은 현실을 냉철하게 판단하고 필요한 수단을 선택하는 지혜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우리에게 삶의 도전 속에서 더욱 강인하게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제공합니다. 후안흑심의 철학을 일상생활에 적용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삶을 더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이 철학을 통해 각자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서로 협력하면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처럼 후안흑심은 현대 사회에서 여전히 유효한 철학으로 우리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현실적인 자세를 제시합니다. 자존심과 명분을 소중히 여기되 그것이 우리의 발목을 잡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필요할 때는 두꺼운 얼굴로 세상을 맞이하고 검은 마음으로 전략을 세우는 지혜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결국 우리를 더욱 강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야말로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반드시 갖추어야 할 중요한 자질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